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오늘, 오늘 제가 그 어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못 찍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다시 찍게 되는데 그, 그 뭐지, 배틀그라운드 모, 모바일 배그 있잖아요. 거기서 그 천만, 천만 명이 넘었다고 했거든요. 거기서 만약에 접속을 좀 하시면, 어, 접속을 하시면 그 모바일 배그 그거 상, 상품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 편집에, 그 편지에 들어가 보면 그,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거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음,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하는 게 낫지. 근데 그 제가 그 며칠 동안 그 영상을 못 찍었잖아요. 그 이유는 제가 숙제가 너무 많아서, 물론 숙제 핑, 핑계다라고 하는 분도 있을 텐데 핑계가 아니고 진짜 어 제가 숙제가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방송 시간, 방송 찍을 시간도 없, 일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숙제가 많이 없, 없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영상을 찍었는데 내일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찍을 수 있을지 못 찍을지. 어, 숙, 숙제 빨리 하는 게 좋겠죠? 어쨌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전. 어, 낙하산 무슨 벌써인데요. 잠깐, 잠깐. 둥글게 둥글게, 자, 둥글게 둥글게. 오! 어, 설마 죽은 거야? 죽은 건 아니겠지? 아, 죽었어. 아. 백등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알, 알아요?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 아니야? 어우, 참, 창피해. 어, 진짜, 나 백인. 아, 나 백인이야, 진짜.
아, 씨. 진짜. 백 명 중에서 백 등, 씨. 와, 진짜. 아, 아이손이 떨어지는 거, 아. <laughs> 아, 나 진짜. 다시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열 시 팔 분입니다, 여러분들. 아. 와, 진짜. 아, 잘못 늦었다. 아, 나 왜 이러냐. 음. 그거 왜 이래? 마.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다시고. 마! 아, 됐다. 오케이. 뭐, 뭐, 뭐. 오케이, 됐어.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가죠, 이쪽. 여, 이쪽에 밍모티비라는 크리에이터분이 갔거든요. 저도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은, 조금 있어요, 조금. 조금 있는데, 저, 저는 이미 저기 가는 거 익숙해져서 괜찮을 거, 괜찮아요. 왜냐, 저는 이미 연습을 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은 없어도 됩니다. 어, 어, 가보자. 하나, 둘, 셋, 뛰어, 뛰어. 지금 딱 뛰는 게 좋아요. 사실상 지금 딱 뛰어라, 뛰어야 나중에 빨리 상, 상륙을 하기, 하기 때문에 지금 딱 내리는 게 좋습니다. 어, 한 명 있네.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저 옆으로 가서. 어, 뭐야? 점핑. 저거 빨리 먹는 게 유리합니다. 아, 석공 싫어. 스턴 좀 먹고. 음. 방탄조끼. 총 없는 거 싫어?
What the fuck. 어야. 님님님. 아, 총이 없어, 총. 어야야. 친구야, 나도 총 먹었어. 와, 죽는 줄. 아, 겁나 미워. 스키 올렸, 스키, 스키. 스카. 아, 진짜. 뭔가 이쪽으로 오는 거. 그런 기분. 오! 아, 이쪽으로 가지 말아야 했어. 와, 나 진짜. 아, 아, 나 오늘 왜 이러냐. 아, 나. 아, 나 오늘 고등학생 수능 시험이라고 했는데, 혹시, 어, 저희 중학, 용원중학교 쪽에는, 어, 학교를 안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저희 초등학교는, 어, 그 학교를 갔, 아홉 시 삼십 분에 학교를 갔다고 했어요. 어. 학교를 갔다고 했는데, 그 대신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쉬는 시간이 많이 없어요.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쉬는, 쉬는 시간이 딱 오 분밖에 없었어요. 나머지 오, 오, 육 교시에는 똑같았죠. 그리고 육, 육 교시 때는 졸업사진 찍고 했죠. 졸업사진 찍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졸업사진 찍긴 찍었는데, 아, 졸업사진 찍었는데 육 학년 마지막이라 조금 아쉽네요. 저 조금 있으면 중학교 올라가니까 이건 이쪽 가자, 이쪽. 이쪽에는 너무 갑분싸 많이 나와. 이쪽에는 자주 제가 나중에 연습을 좀 하고 갈 테니까 이쪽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어. 가죠? 가죠? 여기는 이쪽이 시작지점입니다. 시작지점. 알고 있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도 있을 텐데 모르는 분들을 제가 특히 알려준 겁니다. 여러분들 이쪽 시작 지점에 진짜 가지 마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제가 전에 가봤는데 자기장에 맞고 핵고생했습니다. 거기다가 죽었습니다. 자기장에 맞고 거기다 사람도 만나고 거기다 핵쟁이까지 만나고 거기다 핵쟁이를 죽였고, 와, 고생했습니다. 고생. 여러분들 웬만하면 이 시작 지점 가지 않는 게 좋아요. 가게 되면 죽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칠백 미터, 육백 미터, 오백, 사백, 삼백, 이백 쪽으로 이렇게 가고 이 위에 내리자. 되려나? 설마 되겠... 됐다. 오, 야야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와, 자기장. 어, 좋아. 겨우 이백 미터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걸어가도 몇 분, 몇 초 안 걸려. 몇 초 안 걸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오야, 샷건 코와이네. 설마 스크스? 오케이. 제가 옛날 스크스의 장인이라고 불렀죠. 지금은 왜 이렇게 잘 못 쓰냐면 제가 스크스를 안 쓴 지 조금 돼서 잘 못 씁니다. 엠십육 뭐.
에이아이. 엠십육만 자꾸 나오네. 오 탄. 야, 야, 토미 건. 이거. 토미 건 좋긴 좋은데, 토미 건 전 많이 안 쓰고 있어요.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웬만하면 토미 건 가지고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야? 뭐야? 와, 나 진짜 어이없어. 아, 뭐냐? 아, 렉 걸리고. 아이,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laughs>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마지막에 워 모드로 가겠습니다. War mode. 와, War mode. Let's go! 오! 워 모드로 가고, 제가 아까 전에 친구들하고 스쿼드로 워 모드를 했거든요. 그래서 첫, 워 모드에서 처음으로 일 등 해가지고, 이번엔 워 모드 진짜 자신 있습니다. 제가 그때 영상을 안 찍고 있을 때 부승이하고 같이 그 뭐지? 부승이하고 그 하고 있었는데, 저는 그때 그로자고 애답 먹었거든요. 애답. 근데 거기서 갑분싸 돼가지고 죽어버렸죠. 카고팔한테. 그것도 멀리서 저격하고 있었어요. 멀리서. 전 그때 사 킬인가 오 킬을 했거든요. 아, 이것도 왜 이래. 이거 뭐 이럴 때만 이렇게 한다고. 이번엔 어, 자기장 보인다. 이번에는 어떤 총이 나올까? 아, 좋다. 아, 이거 원래 왜 이래? 내가 지금 백을 하고 있는 건가 안 하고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조금 알고 계시는 분들은 좀 알아주세요, 발견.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뱉어, 뱉어.
아, 워모드도 안 돼. 이거 큰일 났다. 이번엔 총 역시나 베트남이겠지? 아니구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저쪽에 총소리가 나오군요. 약간 저기 내리는 거 같거든요. 이 뭐, 어! 아, 나 아까 왜 이렇게 안 돼? 너무 안 되는데? 아까 워모드 연습해도 그래도 안 돼. 어떡할까, 얘들아. 아, 나 어떡해. 아, 나 읽기도 못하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에임이, 에임 곧, 에임 갑분싸. 아이, 보급하고 같이 내릴래. 응? 오, 아! 아! 안 돼! 일단 일 킬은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 자식 못 먹고 있어. 얘 뭐하냐? <laughs> 아, 나 지금 웃을 때가 아니지. 빨리빨리. 빨리. 어, 빨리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다행히 내가 꼴등이 아니야. <laughs> 여기 사람 발견. 아, 양각이었어, 양각, 양각. <laughs> 아, 나 이 킬은 했는데. 에임이 영 아닌데? 어떡하지? 죽어, 이마. 안 죽는 거 싫어? 제가 저 녀석한테 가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에미사고 소리. 응, 실화야. 실화야. 설마 먹었겠어. 비어있네. 배털. 가까워. 총소. 오케이. 오, 위험했어. 아! 아, 사 킬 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에미사고 소리인데, 이건? 가자, 가자, let's go. 오! 여러분들, 킬이 문제, 킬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력이, 실력이 아니다. 노력이 중요한 거예요, 노력. 노력이 중요한 거예요. 저기 있는 사람 발견. 와, 씨. 와, 움프, 씨. 겁나 짜증나. 야, 내려, 내려. 내려. 저 친구하고 한판 떠야 될 것 같은데. 그나마 오늘, 오늘 카고파이 아니어서 다행이야. 카고파이였으면 나 진짜. 나 갑분싸. 아, 친구야.
킬, 킬, 육 킬. 네. 어, 야, 야, 야. <laughs> 아, 진짜 아깝네. 아, 근데 왜 땅만 보고 있으라는 거지? 생각한 시간을 가져라는 라는 건가? 어, 됐다. 바로 내리기. 원모드는 웬만 같으면 빨리 내리는 게 좋습니다. 빨리 내려야 빨리 잡고 킬을 더 많이. 아, 킬 많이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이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나. 조절. 킬. 어, 양각. 양각이었어. 삼 등 했고, 팔, 팔 킬 했습니다. 팔 킬. 팔 킬이면 잘한 거 아닌가? 팔 킬인 거 잘한 거 같은데? 제 친구도 그 워머드 했을 때 칠, 칠 킬 했는데, 난 팔 등, 팔 킬 했는데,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닌가? 아, 잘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팔 킬이면, 어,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음, 제, 어쨌든 제가 오늘 갑분싸 되는 영상이 너무 많이 보여줘서 잘 안 되는데, 뭐 어쨌든 제가 열심히 열심히 열시, 열심, 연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